이거 김건희 꼭 구속해야죠. 꼭 구속될 겁니다. 이러고도 김건희가 주가 조작을 안 했다고 할 수 있나요? 빼박 증거가 나왔네요, 보니까. 자, 뉴탐사하고 뉴스타파가 정말로 큰일을 해냈어요. 특히 뉴스타파에서는 김건희의 또 다른 주가 조작 사건인 우리기술투자 주가 조작 의혹을 제기했다가 소송을 당했어요. 소송을 과정에서 나온 겁니다. 소송 과정에서 문서 제출 명령을 통해서 법원을 통해서 나온 자료가 이제 공개가 된 건데, 뉴탐사의 편집 및 전달력 또한 정말로 좋네요.
일월 이십육일 날에 이 차 진술, 이 차 조사를 했습니다.
한 번 더 불렀어요, 이동훈을.
이동훈을 한 번 더 불렀습니다.
네.
네, 일월 이십육일 서울중앙지검 천백이십이 호실에서 출석하여 다음과 같이 진술하다.
네. 네. 검찰 그러니까 아주 철저하게 조사를 했어요, 나름대로는.
네.
물론 가장 핵심적이고 치명적인 분들은 물론 빼고 조사를 하는데도 김건희 씨는 이제 어, 여차적하면 잡아놓을 수 있는데 필요한 정도의 증거 확보는 충분히 했던 겁니다.
음. 네.
자, 이 회 조서 같이 한번 한번 보도록 하죠.
이거 뭐 확인, 확인 사살입니다. 네. 네.
자, 이번에는 이제 아까는 이천십 년 일월 달이잖아요.
네.
앞서서도 역시 통정매매가 있었던 거예요.
네.
자, 이천구 년 칠월 이십사일 통정매매 혐의 관련 물어봅니다. 음. 자, 이천구 년 칠월 이십사일 도이치모터스 호가장과 체결장을 보면은 열한 시 오십팔 분 공사 초에 정땡땡이 만 오천 주를 사천오십 원에 매도 주문하고 약 사 초 후 김건희가 만 오천 주를 사천오백팔십 원에 매수 주문하는 것이 확인되는데 맞, 맞는가요?
네, 확인했습니다.
그럼 위 거래 역시 거래 형태로 보면 통정매매로 보이는데 어떤가요?
네, 그거 맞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미 이제 그 이 회 조사를 받을 때는 이미 이동훈이 영혼이 털, 털려가지고 그냥 순순하게 자백하는 거예요.
포기입니다.
그러니까 더 이상 저항할 이제 생각을 이제 포기하고 접고
그냥. 네. 네. 심지어 통정매매라는 네. 말까지 나왔어요. 통정매매가 주가 조작입니다. 네.
통정매매로 보는데 어떤가요? 그랬더니 그건 맞습니다.
네.
했단 말이에요.
네.
자, 계속 이어집니다. 아, 위 거래는 매도가 이루어진 이후 사 초 후에 매수가 이루어진 것으로 보았을 때 시간, 매수 물량, 매수 호가를 김건희가 지정해 주었을 것으로 보이는데 어떤가요?
어, 일단 기억이 나지 않는데 아마 시간이 짧은 것으로 봤을 때는 그랬을 가능성은 높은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이렇게 돼 있죠.
이거를 그 당시
말은 길겠지만. 네.
그때 그 임, 임 변호사입니까?
사 초.
그,
네, 임성근
임성근.
임성근 변호사 그걸 사 초 안에
네.
칠 초요.
그때 칠 초 이내에 이루어질 수 없다고 했는데
사 초가 있네요.
네, 사 초가 있어요.
사 초도 있습니다.
이제 더 이상 얘기하지 마세요, 이제.
사 초짜리가 있네요.
네, 사 초 이내 통정매매 가능합니다.
네.
사전에 다 그 시나리오가 완벽하게 있으면은 예, 다 되는 겁니다.
네.
예.
사 초도 있습니다.
네.
자, 그리고 칠 초 또 있네요.
네.
네.
이번에는 칠월 삼십일 통정매매 관련된 문답입니다.
야, 이 뭐 이날 수사는 거의 뭐 쐐기를 박는 수사였군요.
네. 자, 또한 이천구 년 칠월 삼십일 도이치모터스 호가장과 체결장을 보면 당일 열세 시 삼십 분 공칠 초에 정땡땡이, 아, 이 사람은 뭐 이름은 합니다만 오늘은 그냥 정땡땡으로 가죠.
네.
정땡땡이 만 칠천팔백구십 주를 사천육백팔십 원에 매도 주문하고 약 칠 초 후 김건희가 만 팔천 주를 사천육백팔십 원에 매수 주문하는 것이 확인되는데 맞는가요?
네, 맞습니다.
야, 위 거래 역시 형태적으로 보면 통정매매로 보이는데 어떤가요?
네, 그렇습니다.
위 거래 역시 김건희의 지시로 진술인이 주문한 것이 맞는가요?
네, 맞습니다.
아, 또한 위 거래 역시 칠 초 차이의 거래 인정으로 보았을 때 매수 수량, 매수 가격, 거래 시각 등을 김건희가 지정해 주었을 것으로 보이는데 어떤가요?
네, 그랬을 것 같습니다.
네. 자, 여기서 보이신 거 보지만 검사가 작심하고 김건희를 표적으로 질문을 하고 있는 겁니다.
네.
자포자기했습니다, 이제.
김건희의 지시로 주문한 것이 맞느냐? 김건희가 매수 수량, 매수 가격, 시각 등을 지정해 주었을 것으로 보이는데 어떠냐?
네, 그렇습니다. 그랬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요. 이제 뭐 거의 지금 뭐, 뭐 자포자기했어요.
네.
다, 다 틀렸다 이제 이렇게 지금 자포자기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자, 이 정도 되면 뭐 빼박이라고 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 정도 되면.
네, 네, 네. 아마 이, 이 이제 이거 타이핑을 치는 사람이 이렇게 짧게 적긴 적었지만 아마 답변하는 사람은 굉장히 그 심정이 아주 복잡했을 것 같아요.
음. 음.
네.
자, 너도 또 마지막 또 쐐기를 좀 박아보죠.
네.
또 가죠. 가보죠. 자, 당시 이정필이 관여한, 아, 저건 이정필인가요? 좀 따, 아, 이정필 맞네. 일월 십일이니까 이정필이 관여한 이천십 년 일월 십이일서부터 일월 이십구일까지.
네.
아, 이거는 지금 이제 종합 결산하는 거예요.
종합입니다.
지난 일 회 조사를
네.
그렇죠.
딱 종합해가지고 이천십이 년 일월 십일일서부터 일월 이십구일까지 호가 내역을 분석한 결과 총 삼백삼십칠 회 주문 중 고가 매수 주문 백십삼 회, 물량 소진 주문 사십오 회, 허수 매수 주문 십육 회를 제출한 것으로 확인되었는데 어떤가요?
네, 맞습니다.
당시 위와 같이 이상 매매 주문이 다수 발생한 것은 이정필 및 김건희의 지시에 따라 단기간에 도이치모터스 주식을 대량으로 매집을 하였기 때문인 것으로 보이는데 어떤가요?
네, 그건 그렇습니다.
네.
저, 저 때는 이제 완전히 다 자포자기하고 다 시인을 하고 있는 거죠.
<laughs> 네, 끝났어요 이제. 네, 다 털렸습니다 지금.
네, 자, 자, 이런 거래를 윤석열은 뭐라고 얘기했습니까?
탈탈 털었는데 먼지가 엄청 나왔어요 지금. 네.
응? 이정필한테 모든 걸 다 맡기고 신경을 안 쓰고 있다가 나중에 확인해 보니까 엄청 손해본 게 확인이 돼가지고 이제 이정필을 손절을 하고 했다 이렇게.
그렇죠. 이 정도를 검찰이 자료를 갖고 있는데도 지금도 다른 소리를 한다는 것 때문에 특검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음. 야,
네.
그렇죠.
그러니까 이 당시에 검사들은 참 그 윤석열 정말 뻔뻔하게 거짓말하는 걸 다 보면서 아 정말 해도 해도 너무한다라고 다들 생각했을 거 아닙니까?
네.
그러면서도 김건희 씨를 못 불렀어요. 결국은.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그 특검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특검을 해야 돼요. 특검을. 그 당시는 그나마 그 누가 대통령이 될지 모르는 상황에서도 어, 대통령 후보였었던 에, 후보의 배우자였던 김건희 씨를 못 불렀는데 처벌을 못했는데 이제는 현직 대통령이 됐는데 검사들이 지금 수사를 하겠습니까?
네. 이 마지막 네. 질문 이제 하나 남았는데요. 이거 질문 보시면 음. 그냥 지금 구속시켜야 돼요.
네.
네.
자, 다음.
네.
또한 위와 같이 단기간에 대량으로 매집을 함으로써 위 기간 동안 호가 관여율 십육 점 이 퍼센트, 체결 관여율 삼십 점 이 퍼센트, 시세 상승 유도율 오십육 점 육 퍼센트로 확인되는 등 당시 진술인이 이정필과 김건희의 지시를 받아 김건희 명의 신한투자증권 계좌를 이용해서 시장을 지배하고 있었던 것으로 보이는데 어떤가요?
이정필.
네, 자료를 보니 그런 것 같습니다.
예.
저게 이제 빼박 주가 조작의 그 근거죠, 모든 게.
네.
김건희의 지시를 받아 김건희 명의 신한투자증권 계좌를 이용해서 시장을 지배한 거 이게 주가 조작이죠.
예. 예. 더 이상 이제 김건희 씨는 계좌를 이용당한 것에 불과합니다. 이용당한 피해자입니다. 이런 얘기는 좀 하지 말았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검찰은 그 말을 보고 검찰은 속으로 하, 살았다 이렇게 했을지도 몰라요.
네. 네.
왜냐하면 김건희의 지시로잖아요. 지시로.
그럼 도대체 김건희가 김건희 지시로 했다는 그 질문 또 답변이 지금 몇 차례가 계속 나옵니까 이게?
지시로. 시장을 지배했다. 야, 네? 이런데도 이게, 이게 왜 국민들에게 제대로 안 알려졌습니까? 지난 대선 때.
네.
그죠?
이런 정도의 증거를 확보하고도 도대체 김건희 씨를 소환 조사하지 않은 이유는 뭐며? 응?
검찰이 대선 개입한 거예요. 이 정도면.
한동훈은 또 뭐 이 년 동안 탈탈 털었는데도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수사가 이제 곧 종결될 거라고 얘기까지 했잖아요. 그 당시 법무장관 된 지 얼마 안 돼서 국회에 나와가지고. 그런데 송경호가 바로 뭐라 그랬어요? 수사가 어, 상당히 오랜 시간 걸릴 것 같다. 빨리 끝낼 거. 이러, 이러니까 송경호가 빨리 못 끝내죠. 김건희 씨에 대해서 어떻게 이런 증거를 확보해놓고 빨리 끝낼 수가 있겠습니까?
갑자기 그때가
자, 이 정도면 구속돼야죠. 어, 김건희는 절대 빠져나올 수가 없습니다. 이건 주가 조작이 누가 보더라도 명백하잖아요. 서로 팔고 서로 짜고 사고 그런 겁니다. 심지어 모녀 간에도 그런 일들이 있었어요. 모녀 계좌에서도 사고 팔고 그런 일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막기 위해서 필사적으로 한동훈을 동원해서 지금 국힘 비대위원장으로 지금 임명을 한 겁니다. 이 사건이 얼마나 심각하냐면은 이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사건은 이천구 년도 십이월 달부터 시작해요. 그래서 약 삼 년간에 걸쳐서 시작하는, 그 끝나는데 이천십이 년도 어, 십이월 말쯤에 이제 끝납니다. 이천 원이었던 주가가 이제 그 팔천 원까지 올라갑니다. 그 과정에서 한 백 명 정도가 등장합니다. 계좌는 한 백오십 명 정도가 등장을 하게 돼요. 정말로 거대한 사건이죠. 이 사건의 주범은 누가 뭐라 해도 권오수 그 도이치모터스 사장이라고 봐야 될 겁니다. 그 외에 저는 김건희도 주범이라고 보고 있어요. 왜냐하면은 김건희가 가장 결정적인 역할들을 많이 했어요. 전체 거래량의 자신의 계좌가 한 삼분의 일 정도 이용되었다는 것은 거의 주포라고 봐야 되거든요. 검찰 이놈들이 법 기술자들이잖아요. 그래서 이 사건을 나누는데 이천십 년도 시월 이십일을 나눠요. 이십일 이전에는 이정필이가, 이정필이가 이제 주포도에서 주가 조작을 했다라고 이제 단정을 짓고, 이천십 년도 시월 이십일일 그 이후에는 김기현이, 김기현이 집 주포도에서 주가 조작을 했다라고 나눕니다. 그래서 딱 나눠놓고 사건을 이천십 년도 시월 이십일일 이후 사건만 공소시효가 만료가 안 됐다라고 이제 해서 그 이후 부분만 다른 공범들에 대한 기소를 제기해서 유죄를 받았던 사건인데요. 사실 그 주포를 기준으로 볼 게 아니고 이 사건의 주범, 주범을 기준으로 해서 봐야 됩니다. 주범은 누가 보더라도 권오수잖아요. 사건의 주범을 권오수와 김건희로 본다라고 한다면은 일 차 사건과 이 차 사건이 저절로 연결되는 것이고, 이 영 차 사건, 지금 보도된 이 영 차 사건까지도 같이 연결되는 겁니다. 사건의 주범이 바뀌었어요. 단순히 주포만 가지고 이제 분류할 건 아니에요. 그건 법기술자들이 임의대로 분류한 거죠. 그래서 제가 봐서는 공소시효가 전체적인 하나의 사건 범죄, 하나의 계획하에 주가 조작 사건이 계속해서 연속된 과정으로 본다라면 공소시효는 충분히 남아있는 거죠. 왜냐하면 도이치모터스 주가는 이 윤석열의 흥망성쇠와도 똑같이 연관이 있어요. 김건희와 밀접하게 관련이 있잖아요. 이 권오수와도 밀접하게 연관이 있고, 김건희가 지 입으로 그랬잖아요. 이명수 기자와의 그 통화에서 그랬어요. 이 권오수 회장과는 수십 년지기 친구답니다. 옛날부터 알고 지내던 친구라고 지 입으로 그렇게 떠들어, 떠들어 댔어요. 그런데 희한하게도 이, 이 윤석열 검사가 잘 나갈 때는 이 도이치모터스 주가도 막 훨훨 날릅니다. 아주 잘 나가요. 고가를 쭉 형성하는데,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좌천되고 있을 때는 주가가 푹 꺼져 있습니다. 아주 밀접하게 관련돼 있다라는 얘기죠.
김건희 주가 조작 사건은 절대로 그냥 넘어가서는 안 되는 사건이죠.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김건희의 말대로 그저 계좌가 활용당했다고 생각하시나요? 아니면 김건희가 주도적으로 주포로서 활동을 해서 주가를 조작했다라고 생각을 하시는지요? 여러분의 솔직한 의견이 궁금합니다. 어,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솔직하게 남겨주시면 좀 더 많은 국민들께서 진실에 접근하실 수 있습니다. 많이 노출이 돼서 많은 분들이 이 동영상을 보실 수가 있게 됩니다. 아울러 좋아요 버튼도 같이 한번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